안녕하세요. 감동도시락입니다. 이 영국인 친구가 삼겹살을 처음 맛본 후 한 말 믿어지시겠어요? 영국 런던 오래된 주택가의 한 조용한 다이닝룸에서 매우 특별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오랜 시간 한국에서 살다 돌아온 올리가 친구 조니를 초대해 삼겹살 파티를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올리는 며칠 전부터 이날을 준비해왔습니다. 런던 코리아타운을 돌아다니며 최고 품질의 삼겹살을 구했고 직접 쌈장까지 만들어놨거든요. 마치 한국에서 친구들과 함께했던 그 특별한 시간들을 조니에게도 선물하고 싶었던 거죠. 오늘은 내가 평생 기억할 밤이 될 거라고 제대로 된 한국식 바비큐를 보여주겠다고 올리가 말했습니다. 조니는 의아한 얼굴로 철판과 온갖 재료들을 바라봤어요. 이걸 내가 다 준비했다고? 정말 직접 굽는 거냐고 놀라며 물었죠. 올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에선 이게 가장 자연스러운 친구 초대 방식이라고 말이에요. 불판이 서서히 달궈지기 시작했습니다. 올리는 정성스럽게 손질한 삼겹살을 하나씩 올리기 시작했어요. 지글지글 익는 소리가 다이닝룸 전체를 채웠습니다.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이건 마치 심포니 같다고 올리가 감탄했어요. 조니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런 소리는 배를 자극하네. 방안이 통째로 고기 콘서트장이 됐다고요. 구독과 알림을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 힘으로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조니는 올리의 진지한 모습을 보며 점점 궁금해졌어요. 도대체 무엇이 이 음식을 그렇게 특별하게 만드는 걸까요? 하지만 이 평범해 보이는 저녁 식사가 조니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열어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상상조차 못했던 방식으로 말이에요. 올리는 능숙하게 고기를 뒤집으면서 한편으론 미리 준비해둔 쌈장을 테이블에 올렸습니다. 조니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그 갈색 소스를 바라보자 올리는 자랑스럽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한국에서 배운 비법이야 라고 올리가 말했습니다. 된장, 고추장, 마늘, 참기름, 깨소금까지 모든 재료를 정확한 비율로 섞어야 한다고 설명했어요. 특히 마지막에 넣는 설탕 한 스푼이 포인트라고 한국 아주머니가 알려준 진짜 비법이라고 말했거든요. 고기에는 하얀 비계가 가득 붙어 있었고 기름은 철판 위에서 또르르 흘러내렸어요. 조니는 여전히 의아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렇게 기름진 걸 그냥 먹는다고? 우린 보통 지방은 다 떼어내고 굽는데 말이야. 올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바로 그게 차이점이야. 한국에선 그 기름이 진짜 맛의 핵심이거든. 테이블 위에는 올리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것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손수 만든 쌈장, 통통한 통마늘, 아삭아삭한 김치, 싱싱한 상추까지 말이에요. 쌈장에 찍어서 이렇게 싸먹는 거라고 올리가 시범을 보여줬습니다. 조니는 점점 더 흥미로워했어요.
영국에서는 절대 볼 수 없었던 조합들이 하나씩 등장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제부터였습니다. 올리가 통마늘을 까서 조니 앞에 놓자 조니는 그걸 집어들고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생마늘을 그냥 먹는다고요? 도대체 왜 그런 무서운 짓을 하는 거죠? 하하, 라며 웃음을 터뜨렸어요. 올리는 이해한다는 듯 웃으며 말했죠. 나도 처음엔 정말 그랬어. 한국 친구들이 생마늘 먹으라고 할 때 깜짝 놀랐거든. 하지만 직접 먹어보면 완전히 달라. 정말 한 번만 용기 내서 해봐. 마늘의 매운맛이 고기의 기름기를 중화시켜주고 쌈장과 만나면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진다고 설명했어요. 조니는 반신반의하며 쌈장을 듬뿍 찍은 고기를 조심스럽게 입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멈췄어요. 씹으면서 점점 눈이 커지기 시작했거든요. 쌈장은 십 점 만점에 십이 점이에요. 이건 정말 완벽해요. 라고 감탄했습니다. 이건 정말 지금까지 먹어본 어떤 고기 양념보다 깊고 진하다고 조니가 계속 감탄했어요. 달콤하면서도 짭짤하고 고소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혀 전체를 감싸더라고요. 올리는 뿌듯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야. 진짜는 앞으로 나올 거거든. 영국의 전통적인 소스들과는 완전히 다른 깊이와 복합적인 맛에 조니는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매 입마다 새로운 맛의 층위가 발견되는 신기한 경험이었거든요. 하지만 더 큰 놀라움이 바로 다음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올리가 빨간 김치를 꺼내들었습니다. 조니는 김치야말로 한국의 대표 음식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다며 관심을 보였어요. 그런데 올리가 그 김치를 조심스럽게 불판 한쪽에 올리기 시작하자 조니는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김치를 구운다고요? 정말로요? 조니가 놀라며 물었어요. 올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생김치도 맛있지만 익힌 김치는 또 완전히 달라. 기름과 만나면 정말 폭발적인 맛이 난다고 말이에요. 김치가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면서 특유의 신맛과 매운맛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올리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한국에선 김치찌개도 만들어 먹고 김치볶음밥도 해먹고 이렇게 구워 먹기도 한다고요. 김치는 그냥 반찬이 아니라 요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만능 재료라고 말했어요. 특히 삼겹살과 함께 구워 먹으면 김치의 신맛이 고기의 느끼한 맛을 잡아주면서 완전히 새로운 맛을 만들어낸다고 설명했거든요. 조니는 구워진 김치를 고기와 함께 조심스럽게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감탄을 터뜨렸어요. 익은 김치와 고기를 같이 먹으니까 맛이 훨씬 더 풍부해져요. 이건 그냥 반찬이 아니라 정말로 고기의 최고 파트너네요. 올리는 뿌듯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맞아, 한국 사람들은 수백 년 동안 이런 조합을 발전시켜왔거든.
김치 하나만으로도 고기 요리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신맛과 매운맛, 그리고 발효된 깊은 풍미가 기름진 삼겹살과 만나 만들어내는 마법 같은 조합을 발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바로 다음 순간부터였어요. 이제 드디어 본격적인 쌈타임이 찾아왔습니다. 올리는 싱싱한 상추잎을 하나 들고 그 위에 갓 구운 삼겹살을 올렸어요. 그 다음 구워진 김치 한 점, 쌈장을 살짝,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늘 한 쪽까지 완벽하게 배치했습니다. 조니는 그 모습을 보며 놀라서 말했어요. 이거 완전히 삼겹살 타코 같아요. 그런데 한 입에 이 모든 걸 다 넣으라고요? Oh my god. 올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바로 그거야. 한국에선 이걸 한 입에 먹는 게 포인트거든. 모든 맛이 입안에서 동시에 만나야 진짜 맛을 느낄 수 있어. 조니는 그 큰 쌈을 들고 한참 고민했어요. 정말 이 모든 걸 한 번에 입에 넣어도 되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올리의 격려에 용기를 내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씹기 시작했어요. 잠시 후 조니의 말이 완전히 멈췄습니다. 입에 넣자마자 고기와 양념, 김치, 마늘이 함께 춤을 추기 시작한다고 감탄했거든요. 각각의 재료가 따로 놀지 않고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고 있다고 말했어요. 올리는 만족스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그냥 식사가 아니라 공연이지. 입안에서 진짜 무대가 열리는 거야. 한국 사람들은 이런 맛의 조화를 수백 년 동안 완성시켜온 거거든. 조니는 계속 씹으면서 말했어요. 처음에는 마늘 맛이 확 올라오다가 그 다음엔 김치의 신맛이 느껴지고 마지막에는 고기의 고소한 맛이 입 전체를 감싸네요. 이건 정말 신기한 경험이에요. 한 입에 담긴 다양한 재료들이 시간차를 두고 각각의 맛을 보여주면서도 전체적으로는 완벽한 밸런스를 이루는 그 조화, 그것이야말로 한국 음식의 진수였습니다. 식사가 점점 무르익어가면서 조니는 점점 더 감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음식으로 정을 표현하는 문화는 정말 처음 본다고, 올리가 정말 한국에 오래 있었구나 라고 말했어요. 올리는 뿌듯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올리는 새로운 쌈을 또 정성스럽게 싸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조니를 위해서 말이죠. 상추에 고기를 올리고 김치와 쌈장을 적당히 올린 다음 조니에게 건넸습니다. 한국에선 이렇게 싸서 건네는 게 일종의 인사 같은 거라고 마음을 전하는 방식이라고 설명했어요. 조니는 그 쌈을 받아들면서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고기 한 점에 이만한 정성과 배려를 담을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고 감탄했거든요. 올리는 미소를 지으며 계속 설명했습니다. 한국에선 누군가를 위해 음식을 준비하고 직접 싸서 입에 넣어주는 게 사랑의 표현이라고 말이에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정말 어려웠던 시절에도 이렇게 서로 챙겨주며 가족의 정을 나눠왔다고 올리가 조용히 말했어요.
배고픈 시절에도 조금이라도 더 맛있게, 조금이라도 더 정성스럽게 차려주려고 노력했던 그 마음이 지금까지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고 설명했거든요. 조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네요. 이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식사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마음을 연결해주는 다리 같은 거네요. 음식을 통해 전해지는 진심, 그것이야말로 한국 문화의 가장 아름다운 면이었습니다. 조니는 입을 닦으며 진지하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에서는 고기를 구울 때 그냥 굽고 옆에 감자나 곁들이는 게 전부예요. 소스도 단순하고 먹는 방식도 개인적이죠. 하지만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이네요. 올리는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한국에서는 음식이 관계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해. 맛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함께 나누는 사람이 먼저인 문화거든. 음식을 매개로 해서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고 정을 나누는 거지. 조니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이건 정말 그냥 식사가 아니었어요. 올리, 내가 나를 위해 준비한 마음과 정성이 고스란히 느껴졌어. 이 모든 재료를 하나하나 준비하고 쌈장까지 직접 만들어서 나를 대접해준 그 마음 말이야. 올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한국 문화의 핵심이야. 음식은 단순히 영양을 섭취하는 수단이 아니라 사랑과 정성을 표현하는 방법이거든. 특히 누군가를 집에 초대해서 직접 해주는 음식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어. 조니는 감동하며 계속 말했어요. 영국에서는 친구를 초대하면 보통 레스토랑에 가거나 간단한 요리를 준비하는 정도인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모든 걸 직접 준비해서 대접하는 문화는 정말 특별해요. 음식 하나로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히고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한국 문화의 힘을 온몸으로 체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조니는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나도 이제 한국에 꼭 가보고 싶어졌어. 직접 현지에서 이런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다고요. 모든 고기를 다 비우고 상추와 김치까지 하나 남김없이 먹은 뒤 조니는 만족스럽게 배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정말 완벽한 저녁이었어요. 이렇게 맛있고 의미 있는 식사는 처음이에요. 올리는 웃으며 물었어요. 그럼 이 음식의 점수를 매겨본다면 어떨 것 같아? 조니는 잠시 생각해보더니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음식이 만약 축구선수였다면 손흥민이에요. 올리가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왜 손흥민이야? 조니는 열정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처럼 매너도 완벽하고 실력도 최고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선수죠. 이 음식도 딱 그래요. 맛도 완벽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정성도 최고고 무엇보다 나에게 큰 감동을 줬거든요. 올리는 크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완벽한 비교네. 손흥민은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고 삼겹살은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이니까. 둘 다 세계 어디에 내놔도 당당한 우리의 자랑이지. 조니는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음식 하나로도 사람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는 나라네요. 올리, 정말 고마워. 내 덕분에 오늘 밤은 절대 잊지 못할 거야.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한국의 문화와 정신을 맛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어. 올리도 감동하며 말했어요. 나도 정말 기뻐. 한국에서 배운 이 문화를 너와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말이야. 이게 바로 음식의 진짜 힘인 것 같아. 런던의 작은 다이닝룸에서 벌어진 이 따뜻한 만남은 음식이 단순한 영양 섭취를 넘어 얼마나 소중한 추억과 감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였습니다. 두 친구의 우정도 더욱 깊어졌고 조니는 한국 문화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존경을 갖게 되었어요. 그 후로 조니는 런던에서 만나는 모든 친구들에게 그날 밤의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올리가 준비해준 한국식 삼겹살이 얼마나 특별했는지, 단순한 음식이 어떻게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정말로 한국 여행을 계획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직접 현지에서 그 문화를 더 깊이 체험해보고 싶어서요. 국경을 넘나드는 우정과 정성이 담긴 한 끼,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한식의 매력이 아닐까요?